천백칠십구 번. 자, 행렬 A가 자, 이 관계식을 만족시킬 때 실수 A, B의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네. 학생들이 저 관계식 보자마자 케일리 해밀턴 정리를 먼저 떠올려요. 그래서 여기가 사니까 어? 이거 두 개 더해서 사야 되네? 해서 A가 이구나. 이렇게 대부분 푸는데요. 이렇게 풀면 이거 틀립니다. 이 문제. 응? 자, 이 관계식을 만족하는 그 행렬은 케일리 해밀턴 정리에서 오는 그 행렬뿐만 아니라 다른 행렬들이 더 있을 수도 있는 거예요. 어? 자, 그렇게 문제를 푸는 친구들은 케일리 해밀턴 정리를 확실히 알고 있는 게 아닙니다. 케일리 해밀턴 정리는 뭐냐면요. 행렬 A가 있을 때, 자, 이 관계식이 반드시 성립한다는 거야. 자, A제곱, 그 다음에 빼기, 괄호, 자, 얘들이 더한 거, 자, 이에이, 거기다가 행렬 A를 곱해요. 이렇게. 그럼 마이너스 이에이, 이렇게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플러스, 그 다음에 얘들을 또 곱해서 A제곱, 곱해서 B제곱, 그걸 빼요. 그게 영행렬이다. 이 관계식이 반드시 성립한다는 거야. 그 어떤 행렬 A가 오든지. 이게 케일리 해밀턴 정리거든요. 근데 여러분들이 풀려고 하는 거는 이 관계식을 통해서 역으로 이의 행렬을 추론하려고 하는 거지. 맞죠? 근데 이 관계식을 만족하는 이 행렬은 이 행렬뿐만 아니라 다른 여러 행렬이 더 있을 수 있다는 얘기야. 응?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? 그래서 케일리 해밀턴 정리는요, 어떤 행렬이 주어졌을 때 이 관계식이 성립해 라고 하는 거고, 이 관계식이 성립한 행렬은 이 케일리 해밀턴 정리에서 오는 이 행렬뿐만 아니라 다른 여러 행렬이 또 있을 수도 있는 거예요. 어, 우리 이런 거 다 찾아야 되는 거야. 다른 행렬들도. 이해될까? 그래서 이 문제는 케일리 해밀턴 정리와는 별개로 좀 풀어줘야 되는 거야. 자, 다시 문제로 돌아와서, 자, 이 A를 그러면 여기 대입하세요. 자, 대입해서 좀 정리해볼게. 자, 먼저 A 제곱이죠? 자, 이렇게 A 제곱이, 자, 이렇게 있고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에이죠. 마이너스 사에이는 이렇게 상수배 이렇게 해주는 거고, 그 다음에 단위 행렬에다가 삼을 곱해내. 그게 영행렬이다. 이거 풀어주면 되죠? 자, 이것도 정리해줄게요. 그럼 A제곱 더하기 B제곱, 그 다음에 여기 이에이비, 그 다음에 이에이비, A제곱 더하기 B제곱 이렇게 되고, 자, 마이너스, 자, 이게 한 번에 이렇게 할까? 마이너스 사에이, 마이너스 사비, 마이너스 사비, 마이너스 사에이, 삼, 영, 영, 삼. 그게 영행렬이다. 그러면은, 자, 얘네들끼리, 자, 더한 게 영이다. 이렇게 식 세면 되죠? 자, 더해주면은 A제곱 더하기 B제곱 빼기 사에이 더하기 삼은 영이다. 요거 하나랑 또, 어, 요거, 얘, 얘, 이거 다 더한 게 영이다. 그러니까 이에이, B 빼기 사비는 영이다. 자, 그 아래도 똑같이 식을 세면 이 두 가지로 그냥 나오겠네요. 더 이상 할 필요 없고 이 두 개 연립해주면 되죠. 자, 아래 방식부터 좀 정리해줄까? 얘부터 정리해주면은 이비로 묶자.
A 빼기 이는 영이죠. 그러면 B가 영이거나 자, 또는 A가 이라는 거죠. 자, B가 영일 때부터 볼까? B가 영이라는 거를 여기 위에 방식 대입해. 그러면은 A제곱 빼기 사에이 더하기 삼은 영이죠. 그러면서 A는 일 또는 삼이죠. 아, B가 영일 때는요, A가 일일 수도 있고요. 또 삼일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지금 두 쌍의 순서쌍이 나온 겁니다. 그 다음에 또 A가 이일 때는요. A가 이일 때는 똑같이 여기다 대입하세요. A가 이 대입해주면 B, 어, 사 플러스 B제곱 빼기 팔 더하기 삼은 영이니까 B제곱이 일이야. 그럼 B는 일이거나 뭐 마이너스 일이죠. 자, 이것도 A가 이일 때는요, B가 일이 나올 수도 있고요. 또 마이너스 일이 나올 수도 있어요. 이렇게 또 두 쌍이 나오네. 맞죠? 그 문제에서 몇 쌍이냐? 그 개수를 구하라 했으니까 총 몇 쌍? 네 쌍이 나오네요.